할렐루야. 어, 우리 함께 본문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 설교의 제목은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입니다. 어, 오늘 주일 오전에 저희가 함께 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어, 예수님에 대해서 어, 예배를 드렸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라고 그렇게 어, 주님을 환호하면서 맞이하는 사람들을 저희가 함께 보았는데, 이 오늘 설교의 제목과 이 누가복음 말씀의 차이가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는 제목과 누가복음에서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단어가 차이가 나죠. 왕이라는 단어가 차이가 납니다. 왕은 어떠한 존재인가? 예수님께서 왕이라는 것, 그것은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는 분이시라는 것이고, 권세가 없는 왕이라는 것은 허수아비 왕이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는 것이죠. 왕이 정말로 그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은 우리가 원하는 허수아비 왕을 세우기를 원하시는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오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외쳤을 때 그들이 바라보았던 그 예수님은 어떤 왕이었는가라는 부분들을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인간의 이 본성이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고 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싶어하지 않는 그런 본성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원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하고 싶어하고 스스로 힘이 없, 없어지는 것, 자신이 약해지는 것을 원치 않고 무엇인가 나를 지킬 만한 것을 가지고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이제 아담과 하와를 주님께서 이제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 두셨을 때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였다라는 이 형상은 젤렙이라는 히브리어인데, 하나님의 형상을 어, 완전히 우리가 이렇게 영적인 속성까지 다 담고 있어서 어, 동물들이 봤을 때는 아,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 수 있어서 아담과 하와가 그렇게 이름을 지어줬을 때 그 이름을 지어주는 그 권세에 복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존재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를 주셨음에도 뱀이 선악과를 먹어서 너희가 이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는 그 제안에 이미 누리고 있었던 하나님의 형상, 그 은혜의 자리를 내려놓고 자신이 왕 같은 존재, 다스리는 존재, 어, 무엇인가 자기 지금 있는 그 모습보다 더 뛰어난 존재, 그 존재에 대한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넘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사무엘상 팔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통해서도 함께 살펴볼 수 있는데, 사무엘상 팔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이 사무엘상 팔 장 오 절에 이 힌트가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사무엘에게 와서 왕을 구할 때 어떻게 표현하냐면, 다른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도 왕이 있어서 우리를 다스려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보이는 강대국처럼 어떤 왕이 있어가지고 우리를 강한 힘으로 다스리면서 지키고 보호할 수 있는, 우리도 그런 든든한 존재가 필요합니다. 강대국같이 우리 주변에 있는 이집트같이 그렇게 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엔 어떠했냐면 나를 버려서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한다라는 이 모습을 어, 모습으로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워진 왕이 누구였습니까? 사울 왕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초대 왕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왕이 되셔야 되는데 그것을 되지 못하도록 인간이 계속해서 거부하는 역사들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시면 안 되시는가? 라는 질문 앞에 우리가 잠깐 머무르면 좋겠는데, 주도권을 뺏기기 싫어하는 마음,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데 못하는 그런 마음, 내가 염려하는 문제보다 하나님이 작아서 내 눈에 보이는 다른 어떠한 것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 마음, 이러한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은 나한테 어떠한 분이십니까? 도대체 하나님은 내가 어떠한 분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라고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하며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사람들의 환호를 받을 때, 그때가 여러분 어떤 때냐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까지 일주일밖에 안 남은 시간이었어요. 그 고난 주간이 시작하는 그 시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그 인생의 그 마지막에 그 십자가를 지러 갈 때 사람들의 그 환호를 잠깐 받아, 받으시는데, 그 받으시는 그 환호가 어떠했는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 마지막 발걸음을 어린 나귀를 탄 겸손의 왕으로 오셨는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정복하고 다스리는 우리를 로마에서 해방시켜줄 그러한 왕을 왕의 모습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겸손한 모습으로 오셔서 그 모습으로 구원을 하셨습니다. 세상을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천지를 만드시고 운영하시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그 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겸손과 희생이 그것을 이루어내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왕은 힘을 가지고 정복하고 무너뜨리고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왕은 오셔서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가 치러야 될 고난을 대신 받으시고 죄값과 모욕과 멸시를 대신 받으시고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나타내셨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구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인생의 그 마지막 때에 왕으로 오셨지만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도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많은 그 기록들 중에 예수님을 왕으로 딱 그렇게 모셨던 것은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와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인데 두 가지 모습 다 예수님은 겸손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아무런 힘이 없는 아이의 모습으로 말구유에 낮아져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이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천사들이 와서 찬양하며 기뻐하는 그 경배를 받으시는 주님은 굉장히 연약한 모습으로 굉장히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강보에 싸여서 말에 그 밥을 먹는 그 구유에 놓여 있는 것이 그 표적이었죠. 그런데 이것은 온 백성에게 미칠 구원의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말 구유에 오신 그 겸손의 왕의 탄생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 겸손의 왕의 입성과 그리고 십자가에서 겸손하게 자신의 생명을 그렇게 내어놓으신 이 주님의 죽음이 결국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 구원의 기쁜 소식을 가져다 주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작정하신 왕은 구원을 베푸실 왕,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왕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모습으로 이 땅에 낮아주셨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어떠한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첫 번째 무리는 별을 따라 왕으로 오신 이를 찾아와서 경배를 드렸던 동방박사입니다. 그들은 왕이 나심을 기뻐하면서 경배를 했죠. 감사함으로 경배를 드리고 그 왕을 축하합니다. 그분의 탄생을 축하하는데 이 동방 박사에게 이 정보를 들은 헤롯 왕이 있어요. 이 헤롯 왕은 어떻게 했냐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이렇게 알아봐서 그때를 기준으로 두 살부터 그 아이를 다 죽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태어났는데 내 자리를 넘, 넘보는 왕, 내 자리를 빼앗아갈 왕, 그런 왕은 필요 없다. 다 죽이겠다라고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면서 예수님께 보이는 반응과 자신의 왕권을 놓지 못하는 어, 그러한 모습으로 예수님께 보이는 반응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경배함으로 그 생명에 참여하는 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내가 내 욕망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을 그 죽음으로 몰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지니고 있을 것인가, 이 싸움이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헤롯 왕과 같은 모습이 우리가 예루, 예수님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 환호했던 사람들의 모습과 사실은 닮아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스탠포드에서 한 실험을 했어요. 일반 학생들을 놓고 이렇게 절반 절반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서 너희들은 이쪽은 그 감옥에서 간수들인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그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들로 역할을 지정해 줍니다. 역할을 지정을 해주니까 사람들이 그 역할로 우리에 이제 빠진 거예요. 그래서 간수들은 죄수들을 기가 막히게 잘 괴롭히고 죄수들은 아무런 저항을 하지 못하고 자기가 진짜 죄인인 것처럼 막 그렇게 계속 행동을 해요. 그래서 나중에 고통을 호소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이 간수하면서 그 역할을 하면서 이 자기가 가진 그 권위를 내려놓지 않고 계속해서 그것들을 행하려고 하고 더 심하게 하려고 하는 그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려놓고 싶지 않는 마음, 나에게 한번 주어지면 내가 그것을 가지고 싶은 그 마음, 어, 그 마음과 또 나에게 주어진 그 역할 가운데 심취해버리는 그 마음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된 것이 어, 동기화된 추론이라는 게 있어요. 동기화된 추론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motivation이 우리를 인도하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욕구가 그것을 바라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거를 봐도 내가 생, 내가 바라는 것과 관련해서 결론을 내려요. 아, 이 정보는 사실은 이런 것일 것이다 라는 것을 잘 살펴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 정보는 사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따라서 해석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좀 쉽게 설명해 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울 왕이 됐습니다. 사울 왕이 돼서 다윗을 봤어요. 와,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개선 장군이 돌아왔는데 이제 우리나라가 더 이상 우리를 넘볼 수 없을 정도로 안전해지고 좋은 그런 안전한 상태에 되고 전쟁에 이겼다. 이렇게 기뻐하는 게 사실은 자기가 다스리는 왕이 해야 될 일인데 어, 어떻게 봤냐면 자기 욕망을 투사해서 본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워주셔서 이 자리를 빼앗기고 싶지 않은데 나보다 더 인기가 있는 사람이 왔다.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나의, 내가 이 다윗을 볼 때 해석이 내 욕망이 투사가 되는 겁니다. 내가 왕으로 자리를 잡고 싶어 하는데 내 왕의 자리를 빼앗아가려다. 나보다 인기가 더 많은 애다. 이렇게 추론을 하면서 결론으로 가지고 온다라는 것이죠. 근데 사람이 이러한 동기화된 추론 가운데 사로잡히면서 어떠한 상태가 되냐면 인지 부조화를 이렇게 일으켜요. 내가 바라고 있는 것과 현실이 충돌할 때 불편한 마음을 막 갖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막 오실 때 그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성경을 봤을 때 자기가 원하는 욕망이 있어요. 아, 로마에서부터 우리를 구해줄 사람이 메시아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왕은 우리가 아까 말씀에 살펴봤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겸손하게 오신 왕인데 그들은 자기의 욕망을 투여해서 왕을 해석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메시아는 로마에서부터 우리를 구제해줘야 될 왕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바라고 기대하고 여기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어요? 겸손의 왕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길을 가게 되는 그러한 연약한 모습으로 오시죠. 그러니까 나의 믿음과 현실이 충돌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아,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다. 왜? 내가 믿는 메시아는 저런 모습이 아니니까. 저분은 메시아가 아닌 걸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반응이 일어나냐? 없이 해야 된다. 저 사람을 없이 하면 된다. 메시아가 아니니까 참 메시아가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못 박으소서, 없이 하소서, 이렇게 사람들의 반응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의 환호에 담겨있는 그 마음이 무엇인가 살펴보면 사실은 자신들이 원하는 것, 자기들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 자기들의 그 욕망이 그 안에 담겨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십자가의 그 길을 걸어가시는 이 예수님, 이 예수님께서 어떠한 왕으로 오셨는가를 우리가 잘 보면서 우리는 이 주님을 어떻게 맞이하기를 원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예수님이 한 번 들으신 거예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그렇게 예수님이 이 땅의 왕으로 나아져 오셨지만 내가 죽기 일주일 전에 사람들 앞에서 죽으러 갈 때 그 예루살렘의 입성에서 들어가는데 내 죽음의 길에서 나를 막 환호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의 마음은 사실 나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원하는 것 때문에 소리를 지르고 있었고 결국에는 나를 오빠가 죽일 사람들의 노래를 주님이 들으시면서 그렇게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선포하세요. 이것은 단절을 선포합니다. 이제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언제까지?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사실 이 부분과 이제 이스라엘 어떠함을 놓고 우리가 많은 부분들을 얘기할 수 있겠지만 오늘 우리가 초점을 맞추기 원하는 것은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것이고 우리는 주님을 맞이할 것입니다. 주님의 그 영광스러운 오심을 맞이하며 우리가 예배하는데 오늘 우리가 아침에 함께 드렸던 그 목사님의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도 예루살렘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도 예수님께서 계시면 충만이고 예수님이 계시면 전부인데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nothing인 그러한 우리의 마음에 이제 주님이 오신다면 우리는 어떠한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려야 되느냐, 이것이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가장 나누고 싶었던 것은 주님 이제는 우리 안에서 참된 찬양을 받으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로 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주님 사랑한다라고 주님 환영합니다라고 그렇게 주님을 고백할 때 하나님 내 욕망이 이루어져서 주님 감사합니다라고 주님께 고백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내 기도를 이렇게 들어주셔서 주님 고맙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나를 사랑하셔서 오신 그 걸음 때문에 주님 내가 이 사랑에 감동해서 내가 주님 그냥 한 분만으로 만족해서 내가 주님을 환영하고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자리로 나아가서 이제 우리가 이 주님께 들려드려야 될 찬양이 그런 찬양이 되면 좋겠다. 이 말씀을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 한 분이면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내 스스로에게 질문하면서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찬송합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라고 얘기할 때 주님 내 사랑을 받아주십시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다른 것은 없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나는 다만 주님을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라는 그 마음을 우리가 회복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십 대 때, 어, 한 이런 연합 집회를 만들었는데 그냥 주변에 있는 청년들을 모아서 같이 예배를 했어요. 근데 그때는 워낙 많은 기도 모임들이 있고 예배가 있는데, 어, 제 안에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냥 청년들이 모여서 하나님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면 안 되나? 라는 생각과 두 번째는 그 땅의 많은 분열이 아, 주님을 사랑한다라는 한 이 고백 안에서 하나가 되면 좋겠다라는 이 마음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굉장히 많은 두려움과 그러니까 그 분열과 서로를 향한 질타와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 그냥 예배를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할 때 다른 이유가 없다. 우리가 예배를 할 때 무슨 나라와 민족과 이런 부흥을 위해서 거창한 기도 제목이 아니라, 캠퍼스의 부흥을 위해서 거창한 기도 제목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님은 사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을 찬양하는데 우리가 이유가 없습니다. 청년들이 모여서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노래하는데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집회의 이름이 연합하여 드리는 사랑의 노래였어요. 사람들한테 다 와서 그냥 예배하자. 근데 놀랍게도 한 삼사백 명씩 와서 청년들이 이렇게 주변에 있는 청년들이 같이 이렇게 예배하는 그 시간들을 가졌는데, 근데 그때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어, 아직도 느껴집니다. 그냥 주님이 너무 기뻐하셨어요. 그냥 주님이 사랑하는 자들이 그냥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그 하나의 이유만으로 모여서 그냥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 이렇게 기뻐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어, 경험했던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다시 한번 주님, 어, 주님의 걸어오셨던 그 길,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고 주님은 나의 왕이 될 수 없습니다 라고 했던, 주님을 찬양했지만 사실은 자기의 욕망이 투사가 돼서 주님을 환영했던, 나의 이용거리로 나의 도구로 주님이 빨리 오면 좋겠다라고 주님을 환대했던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 이 땅에서 나의 삶에서 우리의 예배에서 주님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환영하는 주님이 예배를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이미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는 부분들이 더 많이 활성화되고 이제 이 땅에 청년들이 그렇게 주님을 환영하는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빌립보서 이 장 말씀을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이러한 겸손의 왕이십니다. 마땅히 영광을 받으셔야 될 왕이시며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은 천사들이 이야기한 것과 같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는 바로 그 길입니다. 내 안에 주님을 향한 이 사랑의 불이 타올라서 향기로운 찬양의 제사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주님을 환대하도록, 또 이 사랑의 불을 우리가 이 시대의 청년들에게 놓으면서 열방을 향해 이 사랑의 불길이 퍼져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놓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먼저 기도하실 때는 하나님 내 안에 주님을 향한 사랑이 더 불일 듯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환영하기 원합니다. 내 안에 주님 속상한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 마땅히 영광 받으셔야 되는데 주님 그렇게밖에 영광을 받지 못하셨던 우리 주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 내 마음에 속상함이 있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